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로 29절 말씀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날이 많이 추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앞뒤 옆 사람이랑 반갑게 웃으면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설교를 오늘 세 가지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 안에 들어보시면 공통된 주제, 단어가 떠오를 겁니다. 뭐 찾았다고 해서 손들고 저요 저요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 마음속으로 아, 이게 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19세기 하와이에는요, 나병, 한센병 환자가 급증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하와이 정부는 전염을 막기 위해서 하와이 인근에 있는 작은 섬 몰라카이에다가 그들을 격리하기 시작하였죠. 그러나 그 섬은요, 한번 들어가면 죽어서도 못 나오는 살아있는 지옥이 되고 맙니다. 나병은 치료법도 없었고 희망도 없었기에 그것은 무법천지며 그 섬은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짐승보다 못한 이들이 득실대는 섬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런데 1873년 벨기에 출신인 젊고 유능한 데이미언 신부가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요, 자원하여 그 섬을 들어가게 되지요. 당시 많은 신부들이요, 그를 말렸습니다. 이거 자살행위야, 가면은 너도 죽어! 라고 이야기하였지만 그는 그 말리는 신부들 사이에서 누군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그 섬으로 들어간 겁니다. 당시 그의 나이 33살, 데이미언 신부는 그 외딴 섬에 들어가서 그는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서 직접 망치를 들고 손이 문드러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을 위해서 집을 짓고 병원을 짓고 학교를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심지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였는지 그들의 장례까지도 직접 관을 짜고 무덤을 파서 장례를 치러주는 일까지도 그가 감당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수고와 그의 헌신과는 다르게 그곳에 사는 모든 환자들은, 주민들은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당신같이 건강한 사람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환경을 어떻게 이해해? 하며 그를 계속해서 내쳤던 거죠. 여기까지 이야기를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뭐가 번뜩 떠오릅니까? 아직까지 모르는 것 같으니까 제가 두 번째 이야기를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1943년 2월 3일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겨울, 900명의 미군을 태운 수송선 포트 도체이터 호는 그린란드 인근 해변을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 1시경 독일군 유보트의 어뢰가 배를 강타하게 됩니다. 순식간에 배는 침몰하고 말았죠. 급격히 배는 기울어졌고 전력은 차단되었으며 공포에 질린 어린 병사들은 갑판으로 뛰어나와서 살려달라고 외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배 안에는 4명의 군종 장교가 승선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더 구스, 개혁교회 목사였습니다. 클랑크 폴링, 유대교 랍비였습니다. 조지 폭스, 감리교 목사였고 존 워싱턴, 캐톨릭 신부였습니다. 이 4명의 목회자는 각기 다른 교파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갔지만 그 순간만큼은 똑같은 목회자의 마음으로, 목자의 마음으로 병사들을 진정시키고 탈출하는 일을 돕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배에 구비되어 있었던 구명조끼는 너무나도 많이 모자랐습니다. 바다에 뛰어들어도 살 희망은 없었고, 그래서 도저히 암울한 상태가 계속되던 바로 그때 4명의 목회자는 망설임 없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구명조끼를 벗어서 이름 모를 어린 병사들에게 입혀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군종 목사들은 그 배에서 죽음을 맞고 말았지요.
이 사건이 일어난 후 사회는요, 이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것보다도 최악의 결정이었다라고 그들의 행동을 안타까워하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훈련과 교육으로 세워진 전문가된 숙련된 전문 장교들이었고 영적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또다시 이렇게까지 교육하고 훈련해서 세우기까지는 너무나는 군 전체로 보거나 국가로 봤을 때도 엄청난 손실이며 낭비였다라는 건 분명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어떤 주제가 떠오릅니까? 아마 세 번째 이야기를 제가 나누면 바로 직감하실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1938년 크리스마스 직전입니다. 29살의 젊고 유능한 주식 중개인이었던 니콜라스 윈터는 그의 친구와 함께 스위스로 스키 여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전화 한 통을 받고 나서는 모든 계획을 바꾸고 체코의 프라하로 그가 급격하게 가게 됩니다. 그가 그곳에 도착한 이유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독일 나치의 침공으로 인해 공포에 떨며 추위와 굶주림 속에 방치된 유대인 난민 수용소의 아이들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윈터는 자신의 여행을 취소하고 프라하의 한 호텔방에 머물면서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영국으로 그 아이들을 입양하는 절차를 그곳에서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나라를 상대로 하던 일이야 막대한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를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낭비야, 쓸데없는 낭비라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 아이를 입양하려면 당시 50파운드, 한 명당 50파운드, 지금으로 따지면 수천만 원에 이르는 가격을 그가 지불해야만 했는데 너무나도 큰 돈이었고 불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아이들을 일일이 영국에 있는 가정에 입양하는 절차를 그가 진행해야 됐기 때문에 그 일은 불가능하면서도 너무나도 큰 어려움이 따랐던 일들이었습니다. 더 힘들었던 것은 이 아이들을 아무리 아무리 이렇게 한들 누구 하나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이익도 그에게 돌아올 수 없는 일이었기에 그는 매일같이 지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독일의 나치의 감시 속에서 그는 낮에는 일을 해야만 했고 밤에는 아이들을 구하기 위한 서류 작업과 기금 모금에 매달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지없이 내 돈과 시간을 왜 이렇게 낭비해? 이거 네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세상은 전혀 바뀌지 않아! 라며 그를 계속해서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1939년 3월부터 8월까지 8차례에 걸쳐 총 669명의 아이들을 기차에 태워 영국으로 입양 보내는 일을 해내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이제 어떤 단어가 여러분 번뜩 떠오릅니까? 여러분, 어떤 단어입니까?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희생 아닙니까? 희생 같습니까? 그러나 희생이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내뱉는 단어, 낭비, 바로 낭비라는 단어, 이 낭비라는 단어가 공통된 단어라는 겁니다. 아니, 왜 이들은 헌신과 희생이 낭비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을까요? 아니, 이들이 왜 이 낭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까? 왜 많은 사람들이 이들을 낭비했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오늘 우리는요, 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낭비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이들의 죽음과 희생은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보상도 어떤 대가도 지불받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이들은 그 일을 감당했다라는 거죠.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의문은 우리 안에 깊이 남겨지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너나 없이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배워왔고 우리가 살아온 방식대로, 야, 세상은 지혜 있게 지혜롭게 살아야 돼, 지혜롭게 살아야 돼 라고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죠? 세상을 사람들이 지혜롭게 산다라는 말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런 거 아닙니까? 자신이 손해보는 일 하지 말고 제발 좀 이익이 남는 일, 가치가 있는 일 좀 하면서 손해볼 일 생기면 뭐 하라? 싹 피해서 손해볼 일 없도록 살아가는 거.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혜롭게 사는 거야. 그게 에이구 바보 같은 놈, 에이구 미련한 놈, 이렇게 얘기들 합니다.
희생하면서까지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냐라고. 그래서 희생이 강요되는 순간에 오면 뭐합니까? 우리는 여지없이 주저합니다. 여지없이 고민합니다. 망설이고 결국은 뭐합니까? 회피해버리기 급급하더라는 거죠. 분명 내가 감당할 손해와 희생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해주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분명 내가 손해보면서 누군가에게 이익을 끼친다는 것이 지혜라고 우리는 단 한 번도 세상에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적어도 우리는 가정에서, 적어도 학교에서 이런 가르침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해서 하지 말라고 가르침을 받은 적은 없다 하더라도 하라고 권면받은 적도 우리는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는 지혜는 결코 희생이 아닙니다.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이익 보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의 사회는요, 이익과 손해가 세상적 가치 기준이 되어 버렸습니다. 내가 이익을 보면 야, 너 가치 있다, 너 정말 잘 산다 라고 얘기하고, 내가 손해보고 좀 못 살면 아이고, 저 가치 없게 살아가냐, 왜 이러냐 라고 얘기하는 세상 가치가 되어버렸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희생보다 손해보다 우리는요, 그 어떤 이익도 남지 않을 때 우리는 뭐라고 감히 말합니까? 낭비다, 낭비다 라고 말들 합니다. 이런 생각은요, 우리의 신앙생활과 그대로 접목되어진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신앙생활에서도 누구나 작은 희생, 작은 손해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입버릇처럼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나의 생각과 내 가치와 조금만이라도 부딪히고 그것이 불편하면 여지없이 우리는 버려버립니다. 회피해버립니다. 그리고 핑계대며 나는 이것 때문에 못한다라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방어하기 바쁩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저자인 사도 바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읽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괴로움을 기뻐하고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구속사에 있어서 예수님이 탄생 이후에 가장 위대하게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사도 바울 아니겠습니까? 그가 왜 위대합니까? 신학의 모든 교리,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정확하게 정리한 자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모든 역사를 발판을 만들어 놓은 바로 위대한 제자가 누구냐라고 말한다면 사도 바울, 바로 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처음부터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하는 자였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이었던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의 뭘 자랑했습니까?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야 라고 자기의 출신을 자랑하던 자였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학문, 나는 전통 바리새인일 뿐만 아니라 나는 가말리엘의 가르침을 받았던 그러한 영향력 있는 열심 당원이야 라고 그 스스로를 자기의 배경을 자랑하던 자였습니다. 한마디로 그는요, 출세길이 보장된 인재였다라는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열심 또한 대단했습니다. 얼마나 그 열정이 투철했으면 유대주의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는 모든 자들을 잡아 찾아내어 박해하고 죽이는 일을 그는 열심 내었던 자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살기가 살기가 등등하여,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었어요. 왜? 갈라디아 3장 13절에 뭐라 그래요? 나무에 매달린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는 결코 하나님의 아들일 수 없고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일 수 없는데 그가 누구 옆에 앉아 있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 그 보좌 옆에 그가 당당히 앉아서 사도 바울을 향하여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그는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그는요, 그 순간 모든 여태까지 믿어왔던 신념이 철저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아, 나의 의가, 나의 그 열심이, 나의 그 열정이 결코 나를 구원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고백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2장 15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원치 아니하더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알기를 원치 않노라. 내가 여태까지 자랑했던 모든 배경들, 내가 자랑했던 출신들, 나를 든든하게 했던 모든 백, 내 의지, 신념, 이 모든 것을 나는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내가 의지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삶을 통해서 그는요, 철저하게 그가 고백하는 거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위해 나는 이제 주님을 대신하여 주님의 괴로움과 주님의 고통을 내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이제는 그 고통을 내 몸에 채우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고 나는 이 육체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감당하겠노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이 말이 납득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가치는 그게 아니었어요. 아니, 지금도 그게 아니에요. 왜? 세상의 가치, 내가 손해보고 내가 이익 보는 거, 그게 우리의 가치인데 사도 바울은 완전히 그 가치가 뒤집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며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교회 일꾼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이 복음의 비밀을 나는 전하는 자로, 품는 자로, 사명 감당하는 자로 살아내겠노라고 그는 자신의 신앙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복음이 왜 비밀이 되어버렸습니까? 우리가 삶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세상의 가치라고 얘기했어요. 세상의 가치는 나의 이익이에요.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좀 잘 살고 잘 먹고 평안하고 뭔가 있어 보이는 그런 삶, 이것이었는데 예수 만나고 나니까 나의 가치가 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천국의 가치로 바뀌어버렸다. 난 배설물 따위의 내 가치가 아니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요, 아직까지도 예수를 만나지 못하니까, 아직까지도 복음을 알지 못하니까 뭐예요? 이 가치가 비밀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치를 아는 사람은 비밀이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이요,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데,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여전히 비밀 가운데 엉뚱한 걸 쫓아다니며 엉뚱한 인생을 살아가더라는 거죠. 썩어 없어질 가치를 붙들고 몸부림치고 있더라는 거죠.
복음을 알고 나면요, 내가 여태까지 그렇게 움켜쥐려고 했던 그 가치, 그거 아무짝에 쓸모없다라는 걸 우리는 깨닫게 되는데, 내가 복음을 알면 내가 여태까지 의지하고 자랑하며 몸부림쳤던 그 나만의 우상을 이제는 내가 던져버려지게 될 터인데, 온전한 소망을 내가 가지게 된다는 걸 그렇게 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28절 29절에 이렇게 그가 전하고 있더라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28절 29절을 읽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할렐루야. 몰로카이 섬에 들어갔던 데이미언 신부는 그들과 온전히 하나가 되기 위해 매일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그는요, 심지어 이런 기도까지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나도 저들과 똑같아지게 해주세요. 똑같아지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드리던 어느 날 아침 식사를 하다 끓는 물에 발을 디었는데 아무런 통증이 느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날 그 신부는요, 직감하였습니다. 나도 나병에 걸렸구나. 그는 그날 주일 예배에서 이런 감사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문둥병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이지요. 그의 그 기도의 첫 마디는 적은 무리 앞에 그 고백은 그 성도들을 오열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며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사진을 보십시오. 몰로카이 섬에 수많은 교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그 교회 모두 다 이 데이미언 신부를 기념하는 교회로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그의 마지막 사진입니다. 문둥병에 걸려 죽기 바로 직전. 그곳에서 그가 16년 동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그들과 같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는 49세의 나이로 몰로카이 땅에 장사되었다고 합니다. 수백 명의 목숨을 구한 4명의 목회자, 그들은 배가 바닷속으로 침몰하기 직전까지도 그들은 마지막 갑판에서 그 한 사람을 살리려고 몸부림을 치기 있었습니다. 그러나 배는 점점점 가라앉고 그 4명의 목회자는 서로 손을 부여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살아남은 생존자 중에 그들의 모습을 끝까지 지켜봤던 이들은 이날 이 장면을 잊지 못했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그들은 히브리어와 라틴어 기도 그리고 영어 찬송이 하나로 섞여 울려지는 아름다운 예배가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차가운 심해로 그렇게 인생을 그렇게 사라져버렸던 거죠. 이들은 구명조끼를 준 병사들이 먼 훗날 정말 훌륭한 인물이 될 거라고 기대하거나 아니면 자신들을 기대하면서 뭔가 주겠지라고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한 영혼, 한 사람을 살려야겠다는 복음, 그 비밀의 복음만 그들이 붙들고 이 땅을 살아내었던 겁니다. 수많은 유대인 아이를 구했던 윈턴의 일은 무려 50년 동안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아내도 몰랐고 가족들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던 1988년 아내가 다락방에서 당시 아이들의 명단과 사진이 담긴 낡은 스크랩북을 발견하면서 이 위대한 낭비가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의 BBC의 한 TV 프로그램에 이 일을 특집으로 다루면서 노인이 된 윈턴을 초대하여 진행하고 있었는데, 진행자는 윈턴이 50년 전 작성한 스크랩북을 보여주면서 혹시 방청객들에게 질문하게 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혹여나 니콜라스 윈턴에 의해서 목숨을 구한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일어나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순간 윈턴 주위에 있던 모든 수십 명의 중년 남녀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윈턴은 깜짝 놀라 주변을 돌아보는데 그 옛날 자신이 일일이 끌어안으면서 입양을 시켰던 바로 그 유대인 난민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훔쳤고 그 순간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였습니다. 세상은 낭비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은 그런 일 한들 누구도 아무런 영향력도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50년이 지난 그 이후에 그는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그 인생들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 생명의 꽃으로 피어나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다라는 사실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불필요한 낭비를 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가치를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요, 낭비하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비밀을 가슴에 품고 위대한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낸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그들은 복음을 위해서, 이 비밀의 가치를 위해서 평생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은 이 복음 때문에 생명을 잃고 순교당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이들은 이 비밀의 가치를 위해 살아내었던 자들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가치, 복음, 이 비밀 때문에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결단해야 합니다. 더 이상 이 복음 앞에 앉은뱅이 인생으로 살 것이 아니라는 결단 말입니다. 손 마른 자의 인생이어서도 안 될 것이요, 욕망과 물질에 눈이 먼 장님의 인생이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달콤한 죄의 속삭임에 빠져서 기머리 인생으로 나의 가치와 나의 안일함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어리석은 가치 없는 인생으로 이제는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하는 것보다, 이 땅에서 떵떵거리고 살아가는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인생보다 더 위대한 삶, 더 거룩한 인생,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이 복음에 합당한 삶 살아내는 것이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은 낭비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복음 때문에 희생하고 섬기며 우리가 조금 나누고 베푸는 삶, 이 삶은 얼마나 우리의 최고의 가치인지 여러분 다시 한번 그 인생을 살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다짐하며 이 영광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